요거는 뭐냐면 교집합이 공집합이야. 그러면 여기서는 얘가 완전한 거니까 이렇게 그려진다면 얘가 지금 A가 양수다 음수다라는 표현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될 수 있는 경우는 두 가지가 나온다고. 이렇게 바깥으로 연결되는 거. 그러니까 에이 마이너스 삼이 여기 왔을 때 이때도 공통이 안 생기지. 교집합이라는 건 공통이니까. 아니면 이렇게 그려져서 A 플러스 육이 이렇게 되는 거야. 둘 중에 하나라고. 그리고가 아니야. 이거는 또는이라고. 자, 그러면 뭐야? A 플러스 육이 마이너스 일하고 같으면 어떻게 돼? 얘도 갖다 들어가고 여기도 갖다 들어가니까 그러면 이렇게 같아져 버리면 공통이 생겨서 교집합이 공집합이 안 된다고. 그래서 이때는 등호를 빼야 돼. 이렇게. 알겠지? 어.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야. 니네 등호 넣고 빼는 거 이거나 아니면 뭐야? A 빼기 삼이 사보다 커지던가. 둘 중에 하나여야 된다고. 자, 그러면 얘 넘어가면 뭐야? 육이 넘어가면 마이너스 칠? 음, 잠깐만. 음, 아, 반대로 했네. 공집합이 되지 않도록이구나. 어, 문제가 왠지 안 풀린다. 공집합이 되지 않도록이야. 그럼 뭐야 이거? 이 모양이 아니라 문제를 잘 읽어야 되는데 공집합이 되지 않도록이야. 그러면 어, 겹치는 애가 나와야 된다네. 와. 이 공집합 나왔을 때 나처럼 그냥 대충 읽어서 공집합이다라고 이렇게 공집합이니까 없는 거니까 없는 거에 부정 뭐 이렇게 막 머릿속에서 헤매면 안 돼. 그냥 어 지금 이 상황은 뭐야? 공집합이 되면 안 된다니까 교집합이 발생을 해야 되네. 그 얘기는 뭐야? A 빼기 삼이 사보다 작거나 같다. 왜 이번에는 여기 겹쳐도 공통이 생기잖아. 그치? 그래서 갖다 넣어줘야 돼. 어. 그리고 이때는 그리고야. 왜냐하면 잠깐만. 이거를 벗어나면 안 되니까. 이렇게 작거나 같은데 얘가 계속 작아져서 A 빼기 삼이 만약에 여기까지 이렇게 가버리면 공통이 안 생기잖아. 그치? 그래서 제어를 해줘야 된다고. 여기부터 시작해서 어디까지 가야 되냐면 이 큰 애가 여기 걸릴 수 있게. 그러면 a 더하기 육은 일보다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게끔 해줘야 된다 이거야. 요 사이를 움직여야 되니까 어, 요 사이에 움직일 수 있는 공통을 찾아달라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지. 어, 이것도 개념을 좀 잘해야 돼. 또는이 아니라 어, 만약에 이쪽에 a 빼기 삼이 사보다 작다 그러면 사보다 작은 거 중에 막 마이너스 이만 이런 것도 있잖아. 그러면 마이너스 이만에 걸치면 고작 차이가 구밖에 차이 안 나는데 뭐야. 공통이 절대 생길 수가 없다고, 그치? 그러니까 반대편에서 막아줘야 되는 이게 있어야 돼서 얘는 동시 만족할 수 있는 범위를 찾아야 되겠다. 야. 그래야지만 벗어나질 않으니까. 알겠니? 아까처럼 풀면, 문제를 풀다 보면 이거를 내가 잘못 해석해서 바깥쪽, 바깥쪽으로 해석을 했어. 그러면 정수 A의 개수를 구한다 그럴 때 너무 많은 거야. 무한대. 어, 내가 문제를 잘못 읽었나? 이러면서 다시 한번 확인하면 되기는 한데 시험 때는 이럴 정신이 없지. 그러니까 첫 번째 읽을 때 확실하게 잘 봐야 돼. 공집합이 아닌 거야. 공집합이 아닌 거. 자, 공집합이 아니다는 얘기는 교집합이 존재합니다라고 읽어줘야 돼. 읽을 때. 어, 그래야 안 헷갈리겠지. 자, 그러면 여기서는 A가 칠보다 작거나 같고 여기는 A가 마이너스 칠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마이너스 칠하고 칠하고 요렇게 오겠지. 그치? 그러면 개수를 물었으니까 마이너스 칠부터 시작해서 따다 해서 마이너스 일까지 하고 영 그리고 일부터 따다닥 가서 칠까지. 자, 그러면 마이너스 칠부터 마이너스 일까지가 일곱 개고, 이거 개수 셀 때 일부터 세면 장점이 뭐냐 하면 일부터 백까지 몇 개야? 그럼 백 개예요. 이렇게 바로 셀 수가 있어. 그래서 일부터 세는 게 좋다고. 그치? 어. 그 다음에 이쪽은 일부터 칠까지니까 역시나 일곱 개, 그리고 영 한 개에서 열네 개에 열다섯 개 되겠습니다. 이렇게 되면 되겠지.